Don't stand a chance. We never stand a chance. Don't stand a chance.
안녕하세요, 와쎄입니다. 오늘은요, 어, 이 드래곤 고글에 대해서 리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즌 어, 고글을 장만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드래곤 고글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Here we go! Yes! 제 앞에 드래곤 고글들이 어, 놓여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부터 dx3, 어, 이것도 dx3, 그리고 nfx2, pxv, 그리고 d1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드래곤 고글들은 지금 전부 루마렌즈로 되어 있습니다. 루마렌즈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고글을 착용했을 때 사방으로 들어오는 빛의 강도는 다 다르죠. 그거를 최적화시켜줍니다. 그래서 눈의 피로가 덜해지고 주변 사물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게 해주는 게 바로 루마렌즈입니다. dx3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드래곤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신제품입니다. 프레임을 보면 드래곤 d1보단 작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프레임이 너무 큰 거는 싫어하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듭니다. 프레임이 굉장히 유연합니다. 이렇게 그냥 접고 주머니 넣어도 되겠어. <laughs> 이렇게 유연하면 얼굴에 착 달라붙겠죠. 이것도 디엑스 쓰리인데 어, 프레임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뻐서 데코레이션으로 올려봤습니다. 이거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되게 색상이 이뻐. 자, 다음 nfx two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죠. 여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제품이죠. 제가 얼마 전에 보드샵에 놀러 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위쪽에 고글들 박스들이 막 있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nfx two가 많았습니다. 그만큼 여성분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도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번엔 pxv입니다. 작년에 새로 출시된 또 드래곤의 신제품이고요. 어, 딱 봤을 때 고글이 상당히 큽니다. 잠시 후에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드래곤 d1입니다. nfx two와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제품이고요. 이 d1 역시 굉장히 유연합니다. 하지만 프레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개인 취향. 솔직히 고글만 보면 너무 이쁩니다. 근데 사서 내가 집에 가서 딱 써보면 웬 오징어가 아, 내 눈! 그런 걸 방지하고자 지금부터 제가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클라바랑 비니까지 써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나랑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알 수가 있거든. 그러면 지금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엑스 쓰리입니다. 디엑스 쓰리고요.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굉장히 유연한 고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딱 얼굴면에 정확하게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이쁩니다. 정말 이쁘고요. 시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이거는 뭐 같은 디엑스 쓰리긴 한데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와, 이거 되게 이쁘다. 제가 볼 때는 이번 시즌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인기를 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이뻐요. 다음 nfx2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엔에프엑스 투는 너무 이쁘다. 단점이 디엑스 쓰리보다 확실히 시야가 좁습니다. 시야가 좁아요. 엔에프엑스 투의 장점이 있습니다. nfx2 같은 경우는 고글을 교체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옆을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양옆에 그냥 올려서 빼주시면 돼요. 다시 착용할 때는 똑같이 반대로 착용을 하면 됩니다. 정말 쉽죠? 다른 고글들도 잠시 후에 렌즈 교체하는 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xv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레, 야, 고글이 왜 이렇게 커? 와, pxv 같은 경우는 고글이 굉장히 큽니다. 시야가 넓어요. 너무 넓어, 이건. 이 고글 같은 경우는 어, 얼굴을 더 작아지게 막 보여주는 그런 <laughs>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머리 크기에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어, 이 제품 탐낼만 합니다. 고글 프레임이 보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이 딱이지 않을까 싶어요. 깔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d1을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d1이고요. 아, 나랑은 안 어울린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글을 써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저랑은 굉장히 안 어울립니다. 뭔가 그 오랑우탄? 저는 이렇게 프레임이 큰 고글이 저랑 안 어울리기 때문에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디엑스 쓰리가 너무 이쁜데? 일단 제가 착용을 해본 결과 시야는 피엑스브이가 가장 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dx3, 그 다음으로 드래곤 d1, 그리고 nfx2 순으로 되겠습니다. 솔직히 이 중에서는 엔에프엑스 투가 시야가 가장 좋습니다. 저는 저번 시즌까지 엔에프엑스 투를 사용을 했습니다. 큰 불편함은 없었어요. 그래도 시야가 넓은 게 좀 더 좋긴 하겠죠. 엔에프엑스 투는 제가 아까 어, 렌즈 교체하는 법을 보여드렸고요. 이번에 다른 렌즈들 어, 렌즈 교체하는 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x3, 이렇게 그냥 프레임을, 렌즈를 잡고 프레임을 잡아 당겨 주시면 딱딱딱 하면서 열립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분리는 편해요. 그냥 잡아당기면 어, 분리가 됩니다. 쉽게. 다시 한번 껴볼게요. 자, 틀에 맞춰서 그래서 다시 이렇게 틀만 맞춰주시면, 틀에만 맞춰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자, 이렇게 어, 끼면 되겠습니다. 끼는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 이 틀에 맞추는 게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확실히 엔에프엑스 투보다는 어, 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합니다. 근데 뭐 렌즈 얼마나 교체할 거야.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자, d1, d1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d1도 똑같아요. 그냥 따서, 따서 디엑스 쓰리처럼 틀에 맞춰서 끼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틀 맞추는 게 짜증나서 그냥 다시 껴놓을게요. 똑같아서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냥 디엑스 쓰리처럼 이렇게 끝에 잡고 그냥 따면 이렇게 다 열립니다. 그럼 딱딱 소리 날 때까지 틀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딱 소리 날 때까지 맞춰서 껴주면 되겠습니다. 아니, 이 틀에 맞추는 것도 짜증낼 사람들은 아예 그걸 쓰지 마 그냥.
지가 못해놓고 남 탓하는 거 보소.
자, 마지막으로 pxv 어, 렌즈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pxv 같은 경우는 이 옆에 홈이 있네요. 여기로 여시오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이 옆에 홈을 잡아서 하면 따면 바로 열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쉽게. 예, 쉬워요. 제가 저도 지금 처음 열어보는 건데 이렇게 딸 정도면 어, 익숙해지면 더 빨라지겠죠?
아, 이거는 네, 쉽네요. 그냥 이것도 이거는 그냥 구멍이 보이거든요. 그 구멍에 맞춰서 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멍에, 여기는 구멍이 잘 보여. 그래서 딱 구멍 대고 그냥 딱딱딱 눌러주면 예, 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렌즈 교체는 엔에프엑스 투가 확실하게 좋고요. 그 다음에 피엑스브이가 쉬웠고 어, 디엑스 쓰리랑 d1은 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요, 엔에프엑스 투가 이십만 원 중반대, 피엑스브이도 이십만 원 중반대, 그리고 dx3 십만 원 초반대, 그리고 d1도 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고글 구매하실 때 꼭 샵에 가셔서 착용해보고 선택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쎄였습니다.
You make me feel so crazy. My heart breaks for you.
Can't help but knowing that I'm still in love with you. You make me feel so.